한국 연예계를 강타한 극적인 전환. 킹더랜드 드라마의 주역 준호와 윤아가 멜로 연기를 성공적으로 완수한 후 그들은 드디어 실제로 사랑에 빠진 것으로 드러났다. 놀라운 사실은 이제 그들이 사랑하는 커플로 거듭났다는 사실을 통해 대중들에게 전달되고 있으며 이 소식은 팬들과 대중들을 크게 충격시키고 있다. 드라마 속에서의 호흡과 감정 연기가 현실에서의 사랑으로 이어지다니 이 놀라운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로맨스의 모습을 보여주며 꿈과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그동안의 연기를 통해 보여줬던 감정 표현의 진정성이 현실에서도 이어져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제 그들은 연예계에서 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눈부신 사랑의 빛을 발산하고 있다. 하지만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오롯이 로맨틱한 면만으로 끝나지 않았다. 킹더랜드 드라마에서 노상식 역을 맡은 안세하의 고백은 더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 그는 준호 항상 여자 아이돌 피한다 라고 말하며 두 사람의 관계를 짚어봤다. 이는 준호가 윤아와의 관계를 보다 신뢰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여성 아이돌과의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을 보여준다. 그는 또한 여성 아이돌들이 오해하는 상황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보인다고 밝혔다. 준호의 이러한 행동은 그가 윤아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또한 현재의 관계를 더욱 성숙하고 깊은 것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그의 결혼을 향한 진지하고 성숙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며 여자 아이돌들에게 잘못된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기 위한 배려심을 나타내고 있다. 킹더랜드 드라마의 성공적인 연기 뒤에 놀라운 진실은 준호와 윤아의 사랑 이야기를 더욱 강렬하게 만들어 놓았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서 현실에서의 진정한 로맨스와 성숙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전달하고 있다. 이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이 팬들을 분주하게 만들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이야기를 남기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